빈예서는 한국 음악 산업에서 그냥 이름이 아니라 성공과 재능의 상징입니다. 그녀는 음악적 매력으로 문화의 경계를 누르고 한국뿐만 아니라 전 아시아에서 팬들을 매료시키는 인물입니다. 음악 산업에서 수없이 변화하고 흐름이 왔다 갔음에도 불구하고 한 장르가 한국 팬들의 마음에 끊임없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이 장르의 선두에는 그녀만의 독특한 공연과 목소리로 빈예서이 서 있습니다. 그녀는 수백만 명의 이들이 이 곡들의 영혼을 즐기는 가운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빛나는 경력에서 중요한 순간 중 하나는 한일 가수대회에 참가한 것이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특이한 이유로 그녀의 경력의 연대기에 새겨졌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이긴 것 때문이 아니라 놀랍게도 대회 심사관의 구십 퍼센트가 빈예서의 노래를 불렀던 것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은 팬 커뮤니티에서 그녀의 영향력과 영향력을 입증하고 그녀가 얻은 넓은 인식의 명확한 표시였습니다. 심사관인 츠츠미 고이치는 빈예서와 함께 작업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면서 그녀를 그가 함께 일하고 싶어한 첫 번째 한국 트로트 가수로 표시했습니다. 빈예서의 매력과 카리스마는 엠씨 신동엽이 그녀의 재능을 전심으로 인정하는 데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감동적인 목소리와 복잡한 공연으로 트로트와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빛나는 경력은 그녀의 엄청난 재능을 증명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 음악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성과는 트로트 장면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빈예서는 그녀의 독특한 다양성과 공연 스타일로 더 넓은 음악 애호가들의 흥미를 끌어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그녀는 트로트 음악 장르 내에서 실험하고 혁신하며 그녀의 이름에 걸맞은 히트곡을 제작했습니다. 그녀가 공연한 노래들은 그저 기운차고 흥미진진한 것뿐만 아니라 사랑과 그리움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어 청자들과 더 깊은 수준에서 공명했습니다. 빈예서의 성공 이야기는 국내 팬들을 사로잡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 그녀의 이름을 해외 청중에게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인기 증가는 그녀에게도 새로운 문을 열어주었고 국제 무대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견하고 전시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는 단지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열정을 쫓으려는 젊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등대이며 영적인 힘의 원천입니다.